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일 인 방송 최익규룸입니다. 제육십칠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육십칠 회는 짧은 얘기 긴 생각의 칼럼입니다. 다들 자기가 남들보다 조금은 낫지, 평균보다 낫지 그런 생각을 하고 산다고 합니다. 오늘 나귀 시리즈는 나는 남보다 조금 나은 형편이야 를 주제로 하는 내용입니다. 옛날하고도 아득한 옛날에 부자가 나란히 걸으면서 나귀를 몰고 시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A, 불쌍한 듯 아휴 저것 봐, 타고 갈 나귀를 룰루랄라 걷게 하고 사람들은 타박타박 고달프게 걸어가고 있네. 아저씨 B, 맞장구를 치며 글쎄 말이야, 저게 뭐람, 별난 사람들 다 보겠네. 아저씨 C, 다들 제잘난 맛에 사는 거 아니겠어요? 아버지 여유있게 나귀 사랑 내 사랑, 이 정도면 나는 평균보다 나은 게야. 아들 아버지를 동조하며 나귀 마음 내 마음, 이 정도면 우린 평균보다 끝. 아저씨, 그렇지, 제잘난 맛이란 자기 자신이 평균보다 공정하고 괜찮다는 뜻, 뜻이니까.
아저씨 B, 그렇구나. 자신이 남보다 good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야. 나귀, 명랑하게. So many men, so many minds. 아저씨, 무슨 소리야? 각인각색이란 말이지. 으, 사람마다 다른다는 뜻이지. 우와, 나귀가 유식하네. 아저씨 B, 나귀마다 다 다르겠지. 네, 긴 얘기 속에, 짧은 얘기 속에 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귀 시리즈 아홉 번째 방송, 최익규룸 육십칠 회 방송을 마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